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모토바이브 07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매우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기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 해군의 자랑스러운 함정, ROKS 마라도 와그 2026년 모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배는 한국 해군의 강력한 전투력과 첨단 기술을 상징하는 상징적인 선박으로 해상 방어와 상륙 작전을 위한 핵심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럼 이 멋진 함선과 그 향상된 2026년 버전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ROKS 마라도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자면 이 배는 독도급 상륙함 LHD로 분류되며 헬리콥터 운용과 수륙 양용 작전을 지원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함체번호 612가 선명히 새겨진 이 배는 한국의 최신 군사 기술이 집약된 결과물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이 배는 넓은 비행갑판과 잘 설계된 선체를 갖추고 있어 헬리콥터 이착륙과 병력 수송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첨단 레이더와 통신 장비가 장착되어 있어 적군에 대한 탐지와 대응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 배가 정박한 배경을 보시면 붉고 흰색 줄무늬의 등대와 야자수가 있는 생동감 넘치는 항구가 눈에 띕니다. 이 풍경은 이 배가 국제적인 임무를 수행하며 다양한 지역을 방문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영상 속에서 두 개의 커다란 한국 국기가 배 위에 나부끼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한 국기는 돛대에, 다른 국기는 선수에 걸려 있어 한국의 자부심과 해군의 위용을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디테일은 이 배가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국가의 상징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락스마라도의 설계와 기능에 대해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배는 약 18,860톤에 달하는 무게로 최대 720명의 병력과 10대의 중형 헬리콥터, 그리고 상륙정까지 수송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잘데크, 웰덱을 통해 상륙정을 물에 띄우거나 회수할 수 있어 해안 상륙 작전에서 큰 장점을 발휘합니다. 이런 다기능성은 이 배가 평화 유지 활동부터 전투 상황까지 다양한 임무에 투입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2026년 모델에 대한 흥미로운 업데이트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락스마라도의 2026년 버전은 기존 모델의 강점을 유지하면서도 몇 가지 중요한 개선 사항을 추가했습니다. 최신 레이더 시스템과 강화된 방어 무기, 예를 들어 더 강력한 근접 방어 시스템, 펠랭크스 CIWS, 과국산 KSAAM 미사일이 포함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비행갑판의 내구성이 더욱 높아져 V-22 오스프리 같은 무거운 tiltrotor 항공기를 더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한국 해군이 미래 전쟁 환경에 대비하고 국제협력 임무를 더욱 효율적으로 수행하려는 의지를 반영합니다. 한국 해군은 이 배를 통해 동북아시아 해역에서의 안보를 강화하고 국제연합 작전에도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락스마라도는 특히 자연재해 발생 시 구호 활동에도 기여할 수 있는 구조 능력을 갖추고 있어 군사적 역할뿐만 아니라 인도주의적 임무에서도 빛을 발합니다. 2026년 모델은 이러한 능력을 더욱 향상시켜 더 큰 규모의 구호 물자를 수송하고 복잡한 해상 환경에서도 작전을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이 배의 외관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회색빛의 선체는 군함 특유의 단단함과 신뢰감을 주며 갑판 위에 배치된 군인들은 이 배가 실시간으로 작전 준비가 되어 있음을 나타냅니다. 배의 설계는 공기역학과 항해 효율성을 고려한 최첨단 기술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는 한국 조선 기술의 우수성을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2026년 모델은 이러한 설계를 기반으로 더 정교한 스텔스 기술과 에너지 효율성을 추가해 적의 탐지 가능성을 줄이고 장시간 작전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께 이 배에 대한 몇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소개하겠습니다. 락스마라도라는 이름은 제주도 근처의 마라도에서 영감을 받아 지어졌습니다. 마라도는 한국 최남단의 섬으로 그 상징성과 자연미가 이 배의 강인한 이미지를 잘 반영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배는 2018년에 취역하여 현재까지 한국 해군의 핵심 전력으로 활약하고 있으며 2026년 모델은 이러한 전통을 이어가며 더욱 진화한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자동모토바이브 07 채널에서는 이런 멋진 군함뿐만 아니라 자동차, 오토바이, 그리고 다양한 기술 콘텐츠를 다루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흥미로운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락스마라도와 2026년 모델에 대한 생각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반영해보겠습니다. 또한 벨 아이콘을 눌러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새로운 영상이 업로드될 때마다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통해 한국 해군의 힘과 기술, 그리고 2026년 모델의 미래를 다시 한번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락스마라도는 단순한 배가 아니라 한국의 역사와 기술이 담긴 살아있는 유산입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지지에 힘입어 더 멋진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